안녕하십니까. 말씀은 거울이다 파트 투. 우리 이창호 목사님의 카리스 아카데미에서 나온 아직은 출판 안 된 책, 그러나 이 부 어, 같이 나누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어, 전번 주에 정말 엄청난 책을 발견했습니다. 말씀은 거울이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소렌 키어크가드가 쓴 책, 이 책을 우리가 청년들 제자화를 하기 위해서 썼습니다. 자기 시험을 위하여 For Self-Examination의 일부를 교재화했습니다. 소렌 키어크가드의 철학과 이창호 목사님의 이 창조적인 발안, 아, 너무나 좋습니다. 하나님, 이 책을 가지고 정말 많은 젊은이들이 뒤집어지고 예수의 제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열심히 거울 보셨습니까? 말씀 거울. 그래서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가를 깨달으셨나요? 아니면 여러분 아직도 미스 캘리포니아, 미스 코리아 나가려고 거울 하십니까? 거울 좀 보십시오. 할렐루야. 자, 하나님의 말씀. 당신은 거울을 관찰하지 말아야 하며 거울 속에 자신을 보아야 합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이 여러분 본대, 내가 내가 뭔지를 알면 그냥 살면 되는 거예요. 남과 비교할 필요도 없고, 남과 싸울 필요도 없고, 남과 무슨 경주를 할 필요도 없어요. 저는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이에요. 제가 오토바이를 타고 한 번은 그때 당시 이제 교회를 세 개를 한꺼번에 개척해서 돌렸을 텐데, 아침 예배 드리고 오토바이 타고 흑인촌에 들어가서 예배 드리고 코리아타운 가서 예배 드리고 오후 세 시쯤 촥 이제 서너 시에 이제 집에 가는데 오토바이 딱 타고 뽐나잖아요. 쫙 가는데 옆에 페라리가 딱 붙었어요. 까만 페라리가 쫙 붙더니 빵빵하더니 나한테 한번 붙자고 그래서 아이씨 그래 그리고 빡 갔습니다. 둘이서. 근데요 여러분, 누가 이겼을까요? 당연히 제가 이겼죠. 왜? 오토바이는 차 사이로 막 갑니다. 페라리는 지가 백만 불짜리라도요 차 사이로 못 가거든요. 그래도 차가 꽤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냥 그 차 사이로 그냥 확 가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제가 너무 흥분해서 우리 와이프한테 여보 내가 오늘 페라리를 이겼어 막 그랬더니 저를 쳐다보니 그냥 방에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봤어요. 야, 내가 솔직히 바보 같은 짓을 했구나. 뭐 이름은 바보지만 그러다 만약 내가 죽었으면요. 야, 이거 뭐 제 tombstone에 페라리를 이기려다 죽었다. 이게, 이게 개죽음이지. 그냥 오토바이는 오토바이 본물을 지키면 된다. 페라리는 페라리대로 살고, 그죠? 버스면 버스로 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 자신을 봐야 된다. 우리가 아무리 벽을 바라봐도, 우리가 아무리 풍치 좋은 하늘을 바라봐도 내 자신을 reflect를 안 한단 말이에요. 말씀인, 말씀인 거울을 바라보란 말이에요. 중세시대에 복음이 변질되었을 때 루터가 나타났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마치 기독교의 구원이 공로를 더 많이 쌓아야 이루어질 것처럼 말했습니다. 그때 그는, 루터는 믿음을 제시함으로써 구원의 공로를 제거했습니다. 이건 좀 잘한 거죠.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또 제가 또 뭐 솔라 피데를 반대한다고 솔라 피데를 없애자 아닙니다. 믿음이 필요하죠. 어, 우리 이창호 목사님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다루겠지만 오늘날 복음의 변질은 다른 쪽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객관적인 연구 대상으로 삼다 보니 행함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지적 유희가 아닙니다. <laughs> 지적 유희. 어? 와, 너무나 멋있어요. 행위가 제거됐을 때 우리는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말하지만 골프, 골퍼가 되는 게 우리의 훈련인데 골프 치는 필드는 다 아예 치러 안 가면서 골프 역사를 배우고 뭐 아놀드는 이렇게 했고 타이거는 이렇게 쳤고 역사적 골프 history 어쩌고 하여간에 골프 historian들만 잔뜩 해가지고 서로 뭐야, 골프 치는 놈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 뭐예요? 망하는 거죠, 골프 industry는. 그죠? 낚시를 하는데 뭐 낚시는 뭐 tuna를 백 파운드짜리를 잡으려면은 뭐 줄을 육십 파운드를 써야 되고 뭐 시모노 릴을 써야 되고 뭐 이렇게 던지고 캐스트가 이렇게 하고 서로 만나가지고요 막 토론하고 막 그냥 지적 유희 막 너무 즐거워. 또 그래가지고 뭐 와, 그 낚시꾼 또 expert도 생겨서 낚시 school도 생기고. 근데 낚시를 안 나가. 배는 세워놓고 바다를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본받음이 뭐냐? 우리가 본받아야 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제자들 앉혀놓고 복음을 외치라고 어떻게 외치느냐? 목소리는 높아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되고 그랬습니까? 아니죠. 같이 데리고 다니면서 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를 본받아 열심히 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복을 받았잖아요. 다 순교는 했지만 그것이 복이었죠. 근데 우리는 자꾸 복 받기 위해서 예수를 믿으라고, 예수 이용하라고 그러고, 예수 믿으면 페라리 탄다 그러고 헛소리들 하고 있잖아요.
나를 잊어버리는 것을 예방하는. 그러니까 내가 내 얼굴을 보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야 너희들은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라. 요한, 요한 어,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 중심이죠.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을 자기의 생긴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그런데 이십사 절이 더 중요하죠. 듣고 행하지 않으면 자신을 속이는 자. 그런 자에겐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잊어버려 자꾸. 그것이 잊어버리는 겁니까? 기억을 못하는 겁니까? 어쨌든 나를 잊어버린 것을 예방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예방의 방법은 일을 즉시 시작하는 겁니다. 즉시 시작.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을 너무 믿지 말란 말이에요. 잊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우리 자신을 가장 의심스러운 존재로 여기고 작은 실천을 먼저 하는 거예요. 액션! 그죠? 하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이걸 이제 철학적으로, 물론 이제 당연히 이게 철학책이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어, 현재 살고 있는 많은 젊은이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사람들은 데카르트라는, 그죠? Cogito ergo sum, 뭐죠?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아, 참. 우리 이창우 목사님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기 자신을 의심스러운 존재로 다룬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생각하는 나를 제외한 모든 것을 의심했음을 의미합니다. 그에 의하면 나를 제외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불확실했습니다. 가장 확실한 것은 나 자신뿐입니다. 그러나 키에르케고르는 아니야. 키에르케고르는 이와 같이 의심했던 데카르트를 칭찬하면서도 데카르트가 더 철저한 의미에 이르지 못함을 비판합니다. 즉, 나 자신조차 의심하는 지점에 이르지 못하면 믿음이라는 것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믿음은 나 자신조차도 의심해야 돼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웃기고 있네. 생각하는 나를 어떻게 의심, 내가 의심을 해. 내가 뭔데? 왜? 나는 이 지적으로, 이성으로 맨날 하는데 나는 맨날 불신이잖아. 맨날 안 하잖아. 잘못된 의심은 자신을 제외한 모든 것을 의심하는 반면 구원받는 의심은 믿음의 도움으로 자기 자신만을 의심한다 라고 키어카르드는 쓰고 있어요. 와우, 이게 엄청난 진리인데. 그죠? 그러면 순간순간 잊지 않기를 위해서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하나. 말씀을 보는 순간 어떻게 행하란 말이에요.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죠? 이웃을 사랑하라? 행하란 말이에요. 오늘 나가면서. 그죠? 아니 뭐 복잡해요. 그냥 하면 되잖아요.
섬기란 말이에요. 지나가다가 길가에 있는 쓰레기 주스란 말이에요. 왜? 아, 지나가다 뭐 떨어져 있어. 어이구, 가난한 사람 도와주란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 정말 우리는요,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analyze하고 자꾸 거울에 대해서만 얘기하지 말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말씀을 잊지 않으면 순간에 말씀을 실천하면 됩니다. 바로 이 시간, 이, 이 시간, 바로 이 순간. 오, 이 바로 이 순간, 뭐 이런 노래 있잖아요. 지연된 욕망은 욕망이 아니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라고 생각합니까? 지연된 순종은 순종이 아니다. 그죠? 키르케가드가 이런 얘기를 해요. It's so hard to believe because it's hard to obey. 내가 사실 믿어지지 않는 것은 순종하기 힘들어서 그렇다. 십일조 해. 하라고 했잖아요. 안 해. 그러면서 어우, 십일조 못 믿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힘들지 않아요. 순종을 안 해서. 순종하기가 힘든 거죠. 믿기가 힘든 게 아니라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는 그 말씀을 딱 그러면 실행하면서 그 다음에 말씀을 analyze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어떻게 묵상하는 침묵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키르케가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면 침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의 시작이다. 곧 침묵은 지혜의 시작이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비판하는 일에 몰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묵상하십시오. 씨름하십시오. 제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사는 것이 죽는 것이 유익하니. To me to live is Christ, to die is gain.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가지고 제가 사십삼 년을 묵상했습니다. 아직도 하고 있고. 어, 제가 오토바이를 타고 엘에이에서 시애틀 십이 일 동안 가면서 매일 묵상한 것을 발표하고 그걸 책으로 엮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먼저 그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서 홀로 앉아서 그 본문을 읽고 가능하면 큰 소리로 읽으십시오. 그죠? 큰 소리로. 왜? 말씀은요, 들음에서 믿음이 생겨요. 읽음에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자꾸 내가 귀도 듣고 머리로 듣고 가슴으로 듣고, 그죠? 그러면 큰 소리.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그런가? 나는 그 삶, 근데 산다는 것이, 아, 이것이 무슨 과거형이 아니라고. 지금 이 순간. 그래서 말씀을 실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책이 말하는 새와 백합에서 배우라고도 써있지만 어, 주님께서는 특별히 임명한 우리의 선생이 새와 백합에서 얘기하는 가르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존재. 새와 백합은요, 여러분 새가 여러분한테 가서 짹짹, 야 너는 나처럼 해 그러지 않았잖아요. 백합은 밸리에서 펴가지고 혼자 이렇게 솔로몬 이런 거 입히지 않았어 그러지 않잖아요. 그냥 홀로 서서 스스로 아름답게 주님 앞에 얼마나 멋있어요. 새는 그냥 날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들의 존재에 의해서, 그 존재만 의해서도 우리는 배운단 말이에요. 왜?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삶 속을 통해서 나타냅니다. 사실 데카르트는 의심의가, 의심이 지혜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 cogito ergo sum인 거예요. I think therefore I am. 그게요. 내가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어느 그 시점에 시작하냐면요. 세계의 모든 것을 의심해라. 사실 그 의심이 사이언스를 낳습니다. 그러나 아니죠. 그렇다면 진정한 의심은 네 자신도 의심해라. 그것이 지혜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우리의 믿음을 그렇게 해야 됩니다. 키르케고르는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격동하는 믿음. 오직 일하는 자만 빵을 얻을 수 있다. 오직 염려하는 자만 쉼을 얻을 수 있다. 오직 칼을 빼든 자만이 이삭을 구할 수 있다. 오직 낮은 세상에 온 자만이 사랑하는 자를 구원할 수 있다. 와. 믿음은 격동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말씀에 그 의해서 이창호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믿음이 흔들리는 것과 믿음이 격동하는 것을 구별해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흔들리십니까? 예수에 대한. 그거와 믿음이 격동하는 것과 다르죠. 그죠? 어. 예를 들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했어요. 그럴 때 어떤 주석가는 아, 그는 워낙 믿음이 있어가지고 아무 고민 없이 했다는 거예요. 그건 개소리죠. 예, 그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아들을 죽이라는데 무슨 믿음이 커서. 이거는 자꾸 머리로, 믿음을 머리로 생각하는, 머리로 믿음을 믿는 게 아니에요. 삶으로 믿는 건데 어떻게 고민이 없었겠어요? 뭐 지금 개소리를 얘기했지만 옆집에서 개소리가 나. 고로 개는 존재한다. 옆집에 개가 있나 보다. 아니, 말이 안 되죠. 아니요, 목사님, 개가 옆에서 매일 짖어. 아니, 그게 테이프 리코더인지 씨디인지 네가 어떻게 알아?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어, 이런 생각에 도달하는 거예요. 이창호 목사가 이런 얘기합니다. 사실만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까? 옆집에서 개 짖는 소리가 들리니 개가 있다고 믿는 그런 단순함입니까? 아니죠. 어, 그것이 개소리, 그죠? 네.
아, 옆에 있는 할아버지가 자꾸 감기 걸려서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개소리 어떤 소리를 들었어요? 우리는 아, 옆에서 개가 멍멍 그러는데요. 아니에요. 여러분 개만 멍멍 그래요. 네. 미국 개는 ruff ruff 그래요. Ruff ruff. 제가 시베리아, 러시아 가가지고 야, 미국에서 내가 왔는데 옆집 개가 ruff ruff 웃더라 그랬더니 막 웃어요. 그러면서 아, 무슨 목사님, 개가 어떻게 ruff ruff 합니까? 아니야, 한국 개는 멍멍 그러고 미국 개는 ruff ruff 그래 그랬더니 아이, 우리 러시안 개는 gaff gaff 한대요. 그래서 야, 어떻게 니네는 개소리를 들으면서 gaff gaff라고 그러냐. 지네들한테 gaff gaff로 듣네. 진짜요. 알아보세요. 세계의 개소리 한번 찾아보면 다 달라요. 그러면 사탄의 음성은 어떻게 들리냐. 그죠? 우리가 정말 믿음은 하나님을 얻기 위해서 내가 안다는, 이해한다는 이성이라는 것을 상실해야 할 때만 믿음이 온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식하게 살라는 건 아니죠. 여러분 통하죠? 제가 왜 무식하게 살라고 그러겠어요? 자식을 죽이기로 결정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자꾸 이해하려고 하죠. 우리는 그 말씀을 내가 온하고, 그죠? 내가 이해하는 거울에 비춰진 믿음을 통해서 내가 당장 오늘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죠? 여러분 지금 당장 아버지를 용서해야 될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당장 어머님을 용서하고 부인과 화해하고 부인 용서하고. 하, 목사님, 제 아내가 저한테 뭐 했는지를 몰라요. 그래? 그럼 용서하면 되겠네. 그죠? 하, 옆에 이웃이요. 아, 정말 어우, 옆집 사람은 완전히 얘기를 하면 개소리 같아요. 그래? 멍멍하냐? gaff gaff하냐? Ruff ruff하냐? 용서하면 되겠네. 당장 하나님, 하나님 앞에 섭섭한 사람이 있어요. 당장 용서하면 되겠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렇게 확실한 복음을 그동안 변질되었죠. 마틴 루터 때는 하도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니까 마틴 루터가 아니야, sola fide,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야. 또 그랬더니 이제 또 sola fide가 너무 판을 쳐가지고 행함이 없는 하이퍼 그레이스까지 박옥수까지 나오는, 예, 그지같이 변질이 되는. 이 복음의 변질은요, 너무 사람들이 유행을 따라, 유행 번영 신학을 막 유행이 돼가지고 하, 나도 그냥 뭐 백삼십억짜리 집에 살고 십억짜리 차 타는 게 막 유행이 돼버렸어. 번영 신학이 유행이 돼버렸어.
유행에 너무 따르지 말란 말이에요. 한동안요, 미니스커트가 유행을 해가지고 와, 못 봐주는 거예요. 미니스커트는요, 다리가 긴 여자들이 입어야 예뻐요. 미국에서 미니스커트가 유행할 때 제가 미니스커트를 보다가 한국에 부흥 집회를 왔는데 와, 못 봐주겠는 거예요. 강남에. 와, 여러분, 무다리는 미니스커트를 입으면요 너무 보기 싫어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강남에 있던 어떤 큰 교회 가가지고 아우, 자매님들 제발 유행 쫓지 마세요. 무다리는 미니스커트 입으면 안 돼요. 그때 우리 아내가 앞에 있었다가 얼굴이 하얘졌어요. 아, 근데 내가 아내가 얼굴 하얘지고 아, 내가 무슨 설교를 잘못했다. 아, 이제 또 오늘 가서 죽었구나. 근데 그리고 이제 한국은 왜 예배 끝나면 담임 목사 옆에 서가지고 부흥사가 이제 악수하잖아요. 와, 그때 내 우리 아내 얼굴이 왜 하얘진지 깨달았어요. 왜? 와, 그 강남의 그 아줌마들이 왜 다가 미니스커트를 입고 나오는지. 여러분, <laughs> 미니스커트 입지 마세요. 무다리면. 그죠? 패션을 따르지 말아요. 아, 이렇게 변질된 복음. 이렇게 기독교인이 대량 생산되는 시스템. 이게 이제 또 우리 한국 교회, 메가교회, especially mega church가 무슨 제자도를 한다고 만 명씩 키웠다 그러고 예수님도 열두 명 키웠는데 지가 어떻게 집중, 선택엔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죠? 우리 이창호 목사님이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 기독교인의 출세와 성공을 위해 복음이 봉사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요즘 한국의 시대 정신이 성공학에 집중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복음까지 그런 시대 정신에 봉사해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 세상의 패션을 따라가냐? 정말 솔직히 저는 제 친구 목사들도 많지만 한 만 명짜리 목회하던 목사가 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십 명짜리 하는 교회 담임으로 가면은 와, 멋있죠. 근데 지금까지 보면 거의 트렌드가 오백 명에서 이천 명짜리 하는데 부르면 가고 이천 명에서 만 명 가고 만 명에서 십만 명 부르면 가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다 그러는데 물론 개인적으로 제가 뭐 욕하는 건 아니지만 꼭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가. 좀 만 명짜리 목회하던 친구가 젊은 나이에 뭐 은퇴하고 뭐 힘 빠지고 할 거 없으니까 시골에 가서 하는 거 말고 하, 오십 대 막 팔팔 나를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시골에 들어가서 아, 제가 이번에 어, 엑스 신학교 갔다가 어느 동네에 갔는데요. 동네 한 삼십 명 사는 동네 어떤 젊은 목사가 들어가서 거기 정말 버려진 새마을 운동하던 센터를 한 달에 이십만 원 렌트를 해가지고 개종해가지고 거기다가 아, 아, 가슴 벅찬 사역을 하는 애들을 모아서 그런 젊은 목사를 봤어요. 할렐루야죠. 제가 그래서 중세시대처럼 행위와 공로가 아니면 하늘에 들어갈 수 없다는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잘못 있는 패셔너블한, 그죠? 그 자체를 개혁해야 하고 그것이 개혁주의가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개혁주의가 뭡니까? 자꾸 루터 얘기하고 우리는 개혁이다 그러지 말고 지금 썩어 있는 복음, 이거를 잘못된 복음, 하이퍼 그레이스, 박옥수 복음 이런 것들을 개혁해야 된다. 행위가 구원의 활동에 참여하도록 해야 됩니다. 구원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내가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고 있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고 강조하면서 행위를 제거한 복음. 사실은 철저한 오해며 루터조차도 그런 이야기를 한 게 아닙니다. 루터조차도 잘못 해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창호 목사님은 마치 아기를 목욕시키고 아기를 목욕한 물과 아기를 함께 버리는 것 같습니다. Throw away bath with the bath water. Baby with the bath water. 이건 뭐 idiom이죠, 미국에. 애를 참 목욕시키고 깨끗하게 하고 그 더러운 꾸정나는 물과 애랑 같이 버렸어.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 그런 짓은 하지 말란 말이에요. 네. 더럽고 아, 지금 애가 복음이 더러운 거에 막 추하게 지금 깨끗하게 닦고 아기, 베이비인 복음은 딱 안고 꾸정물은 버리란 말이에요. 마틴 루터가 했던 얘기에 이상하게 번역, 예, 번, 변질된 복음이 변질, 루터의 해석자들에 의해서 복음이 변질된, 그죠? 이거를 가다 버리고 키어케가드가 얘기하는 말씀은 거울이다. 네 자신을 봐라. 그리고 보는 순간 곧 행해라. 라는 복음으로 돌아오자는 말씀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자신이 자랑할 수 있는 모든 행위를 제거하자. 왜? 우리는 행위와 공로를, 업적과 행위, 그죠? 이거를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마틴 루터도 공로를 제거하기 위해서, 즉 행위는 공로가 아닙니다. 은혜이며 참된 크리스천은 그 행위에서 어떤 공로도 주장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런 걸 이루고 어쩌고 저쩌고 뭐 얘기하는데 그런 벌써 얘기하는 것 자체가 아, 이 친구는 구원을 행위로 받는다고 생각하는구나.
이 업적은 제가 이룬 것이 아닙니다. 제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 다들 같이 고생했던 동료들이고 말씀이고 성령님이고 더 엄밀히 말해 성령 하나님이 임, 임재하셨어. 예. 그래서 공로, 이 모든 공을 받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성령 하나님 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행동, 액션만 하란 말이에요. 액션. 그래서 이 성경에 어긋난 가르침을 거부하고, 그렇죠? 루터의 가르침에 변질된 하이퍼 그레이스를 그만하고 정말 실천하는 믿음, 행동하는 믿음. 그래서 실천하지 않는 믿음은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 없는 야고보서 믿음. 그렇죠? 야고보서 믿음. 저는 아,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한국의 젊은이들, 세계의 젊은이들은 야고보서의 믿음, 실존 철학의 믿음, 키어크가드의 믿음, 키어가드의 복음, 실존적 구원론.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 아, 야, 이이이 일. 야, 투 투, 투 투 원. 이것도 할까요? 코람데오 합시다. 하나님 앞에 서서 모든 사람이 이야기할 때, 다른 얘기할 때 나는 묵묵히 비교하지 말고 예수님을 본받는 그것은 언제? 당신의 매일의 삶이라는 것 생각해 보십시오. 어, 저는 이창우 목사님을 뵙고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같이 동행하면서 새와 백합에게 배우라는 책. 아, 이 책을 냈는데 오석환 외 이인 역주 이렇게 달아버렸어요. 솔직히 저는 이거 하기 위해서 거의 한 것 영 점 영 영 일 퍼센트 그냥 뭐 같이 대화 나누고 제 책도 드리고 했지만 거기서 뭐 번역된 거 편집 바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어, 오석환 외 이인 역주 이렇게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 책을 세트로 말이죠. 제가 어, X 아주 그 아시아 신학대학의 라이브러리에 벌써 기증됐고 어떻게 이번 주에는 또 옥스퍼드 센터의 그 총장님하고 우리 또 응? 우리 권 어, 우리 누구야 목사, 귀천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교수님, 그래가지고 옥스퍼드의 교수님, 그래가지고 제가 오씨엠에스 그 또 라이브러리에도 기증하고, 야, 엄청난 사건입니다. 사실 글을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저자 입장에서 내 책이 지금 옥스퍼드 라이브러리 시스템에 들어가 있다. 옥스퍼드 라이브러리는 어, 사십이 개 캠퍼스가 있고 사십이 개 캠퍼스가 라이브러리가 몇 개가 있냐면 백 개가 있어요. 근데 오씨엠에스에 딱 책을 넣는 순간 그 백 개 라이브러리가 연결되어 있거든요. 쫙 뜹니다. 옥스퍼드 교수, 유럽에 있는 학생들이 옥스퍼드 라이브러리에서 책을 빌리자고 딱 했을 때 말씀은 거울이다. 아니지, 아니지. 새와 백합에게 배워라. 이게 카리스 아카데미 책을 딱 치는 순간 딱 뜹니다. 아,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말씀으로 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증명해 주는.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어떤 역설가의 화려한 말보다 자신의 삶이, 매일 이루어지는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설명해주고 있고 나를 더 잘 설명해주고 있다 라는 말. 여러분, 아멘이시죠? 자, 다음 북톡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